공구박사tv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IW 공구박사입니다. 자, 이제 겨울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. 겨울도 오고 해서 이제 시청자 여러분 좀 따뜻할 거 없나 싶어 갖고 PCT 팬히터를 들고 나왔습니다. 자, PCT 팬히터, PCT 팬히터 뭔지 아십니까? 예? 모르겠죠?
모르죠.
뭐 무슨 약자인지 저도 잘 모르고요. 솔직히 말하면 <laughs> 일반 등유 난로, 일반 난로 같은 경우에는 발열이 되면서 산소를 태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산화가스가 발생합니다. 머리도 아프고 산소량도 줄어들고 막 그래서 환기도 시켜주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, PCT 발열체로 된 이 PCT 팬히터는 산소를 데워주기 때문에 그런 산화가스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산소가 타는 일이 없기 때문에 머리도 안 아프고요. 그렇기 때문에 참 좋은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PCT 발열체는 다른 이 난방기에 비해서 빨리 예열이 됩니다. 이 바로 이렇게 전기를 꼽음과 동시에 열이 막 발생되기 때문에 좁은 공간이나 뭐 이런 데를 데우기에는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고요. 사용의 예로서는요, 저한테 이제 문의가 많이 오신데 다육이, 화훼 농가 이런 분들이 PCT 팬히터를 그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는 왜 다육이 한 사람들이 왜 그런 거를 많이 문의를 하는가 싶어 갖고 생각해 보니까 이게 다육이는 0도 이하로, 그러니까 얼어버리면 바로 죽어버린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온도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팬 히터를 찾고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제가 비닐하우스에 이렇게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의 추천을 많이 해줬는데 굉장히 좋다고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과열이 되지 않아요. PCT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일정 온도에 다달해 버리면은 계속 그 온도가 유지가 됩니다. 일정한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적으로 꺼지고 다시 추워지면 또 다시 작동이 되는 그런 약간 보일러 같이 이렇게 일정 온도를 유지시킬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
자기가 혼자 뭐 꺼졌다 켜졌다 한다는 그 얘기죠.
당연하죠. 보일러처럼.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온도보다 높게 설정을 하셔야지 작동이 됩니다. 예, 그건 좀 이따가 제가 요 자세하게 제품을 설명할 때 이야기를 해 드릴 거고요. 자, 2000과 3000. 솔직히 말해서 난방류는 예, 전기를 많이 먹어야 따뜻합니다. <laughs> 예, 죄송하고요. 예. 저한테 이제 문의가 많이 오는데요. 전기를 적게 먹으면서 따뜻한 그런 난방기가 있냐고 추천 좀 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합니다. 전기를 많이 먹어야 따뜻합니다, 고객님. 예. <laughs> 그렇게 전기를 작게 먹으면서 이 열 효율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거를 개발하신 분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같이 장사하면, 예, 하여튼 연락 주십시오. 예. 아무튼 작지만 강한 친구들입니다. 2kW, 가정용으로 나왔고요. 3kW 공업용으로 나왔습니다. 겨울에 캠핑 시즌이라든지 그럴 때 이제 많이 쓰시면 되고요.
이 리뷰를 내가 한번 살펴봤는데 차박?
예, 예, 차박.
나는 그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요새 많이 하더라고요. <laughs> 고기 간다고 이거 많이 사던데.
차박을 하시려면은 발전기가 필요하고요. 요즘 이제 오토 캠핑장에 가면은 각 사이트마다 전기가 다 들어옵니다. 이 전기가 들어와야지만 돌릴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차박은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. 왜냐하면은 이 PCT 팬보다 이 발전기가 굉장히 비싸거든요. 배보다 배꼽이고, 이제 발전기 있으신 분들은 뭐 해도 되는데 그래도 오토 캠핑장을 가면은 추천을 해 드립니다. 근데 이제 오토 캠핑장에 꼭 알아봐야 될 게 이 그 사이트 중간에 이렇게 배전함이 있거든요. 그걸 딱 열어보면은 차단기에 20A, 15A, 10A 이렇게 딱 되어 있어요. 그게 이제 암페어거든요. 암페어를 보면 여기서 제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력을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그러면 다시 고등학교 때인가? 중학교 때인가? <laughs> 하여튼 넘어가서 W는 AV 기억나시나요?
<laughs> 그 AV 영화 이렇게 외우라고 막 했던 것 같은데.
그렇지, 그렇지. 그 또 약간 야한 그런, 우리 또 선생님들께서 AV 외우라고 그랬죠. AV입니다. 예. <laughs> W, 와트는요, 암페어 곱하기 볼트를 하면은 그 와트수가 나오거든요. 자, 이거는 2000와트지 않습니까? 그럼 2000와트보다 더 큰 전력이 들어오는 데에다가 써야 되는 거죠. 만약에 15A라고 이렇게 차단기에 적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보통 저희가 들어오는 데는 이렇게 220V가 다 들어와요. 220 곱하기 15 하면 얼마죠? 계산이 안 되네요.
10A로 갑시다.
아, 10A로 하겠습니다. 예. 10A 곱하기 <laughs> 220V. 그럼 얼마죠?
2200.
예, 2200이죠. 예, 2200. 2200 쓸 수 있지만 2010A 같은 경우에는 좀 쓰기는 무리예요. 왜냐면은 2200까지잖아요. 근데 거기에 80%는 계산을 해 주셔야 돼요. 김 PD님 뭐 또 질문 뭐 많이 하셨다면서요?
<laughs> 질문이라기보다 리뷰를 뭐 읽어보고 왔지.
아,
뭐 다육이 아까 얘기할 때 하려고 그랬는데 동물 키우는 분도 막 이렇게 쓰고, 아니 난 이거를 단순히 보온 용도로만 쓰는 게 아니라 이게 타일 뭐 양생하시는 분이 이걸 썼대.
아, 그렇죠. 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뭐 그렇게 아무튼 열을 가해야 되는 그런데 다양하게 쓰더라고.
그렇지. 이 PCT 팬히터 사용하는 곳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사무실 맞습니다. 사무실, 그리고 컨테이너, 요즘 이동식 집 많이들 이제 가시잖아요. 이 PCT 팬히터가 좋은 게 뭐냐면은 빨리 예열이 됩니다. 금방 들어갔는데 싸늘한데 이 보일러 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지 않습니까? 그 훈훈함을 느낄 수 있게끔 빨리 예열이 되기 때문에 이 PCT 팬히터 그런데 사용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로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다육이라든지 농가 하우스, 조그만 하우스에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예로 다육이라든지 안 그러면 방금 이야기했듯이 조그만한 양계장입니다. 큰 양계장은 좀 힘들고요. 일반 닭은 좀 전기 쓰기 좀 아까우니까 오골계라든지 청계닭이라든지 좀 비싼 닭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 이제 키우시는 분들은 요걸로 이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서 따뜻하게 이제 그 새끼들, 그러니까 닭 새끼들이죠.
병아리? <laughs> 병아리?
아, 그렇지. 예, 죄송합니다. 병아리죠. 병아리. 병아리 같은 걸 키울 수 있습니다. 아, 예, 닭 새끼. <laughs> 예, 하여튼.
당황스럽네요.
예, 죄송합니다. 예, 닭에게 정중하게, 예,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. 예, 예, 병아리 같은, <laughs> 예, 이런 것들 키우려면 사용하신 분들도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, 뭐 도배를 하거나 페인트 칠, 예, 이런 거 하시고, 이 금방 말라야 되거든요. 인테리어는 실내기 때문에 막혀 있습니다. 막혀 있기 때문에 이제 문을 닫아 놓고 이런 걸 이 PCT 팬히터로 훈기를 돌리면서 빨리 말려 갖고 빠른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서론이 너무 길어졌네요. <laughs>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요, 자, 2kg, 3kg 크기만 작지 다 똑같습니다. 이건 3kg고요, 2kg고요. 자, 오프, 송풍 1단, 2단 요렇게 파워 모드는 요렇게 돼 있고요. 지금 아직 저희가 전기를 꼽지는 않았는데, 온도 조절 모드는 0도에서 80도까지의 이 온도 센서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내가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딸깍하는 여기 시점이 지금 현재 온도고요. 딸깍 이상의 온도가 설정이 돼야 작동이 되는 거죠.
추우면 더 밑에서 딸깍 한다는 거야?
그렇죠.
아, 진짜?
이게 지금 온도 센서가 날씨가 추워버리면은 여기서 이제 약간만 움직여도 딸깍거리면서 작동이 되는 거고, 지금 현재 온도는 한 요 정도. 이 좀 약간 아쉬운 게 이 팬히터 만드시는 제조사에서 요 대충이라도 뭐 10도, 20도, 30도, 40도, 50도, 60도, 80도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대충의 이 온도를 잡을 수가 있는데, 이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대략적인 온도로 이제 감을 잡고 이렇게 그걸 해야 돼요. 그건 좀 약간 좀 아쉬운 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송풍이 있죠. 이 송풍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팬만 돌아갑니다. 따뜻한 바람이 안 나옵니다. 자, 1단 뭘까요?
약풍이 나오겠죠.
아, 예, 약풍. 2단 강풍.
강풍?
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안 되죠. <laughs> 예. 자, 1단, 2단, 그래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. 송풍은 뒤에서 팬만 돌아가고요. 팬은 일정하게 돌아갑니다. 풍량은 일정하다는 거죠. 1단, 그럼 PCT 발열체에 반틈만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. 2단 하면 다 들어오죠. 1단 하면은 1000W 반틈만 전력이 먹는다 보시면 되고, 2단을 하시면은 2000W, 그 2kW 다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난로들이 낮은지 아십니까?
뜨거운 바람이 밑에 깔리나?
그렇죠. 찬 공기는 밑으로 가는 거죠.
아, 찬 공기가 밑으로.
예, 찬 공기는 밑으로 가고 뜨거운 공기는 올라가지 않습니까? 예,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은 반대죠. 위에 있죠. 찬 공기를 밑으로 내려주고 뜨거운 공기를 올라가니까. 앉은뱅이 이유가 밑에서부터 차운 공기를 계속 대류를 시켜주는 거예요. 순환을 시켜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더 빨리 훈훈함을 느끼는 거죠. 우리가 금방 추운 데서 이제 들어왔다. 근데 그 앞에만 이렇게 따뜻한 것보다 이거를 빨리 예열해서 순환을 막 시켜버리면은 훈훈함을 더 느끼겠죠. 예. 그 서큘레이터를 사용하는 게 이제 그런 거죠. 밑에 이제 그 에어컨이 찬 공기가 깔리면 그거를 막 빨리 순환을 시켜갖고 더 시원함을 빨리 느끼게 해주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진짜 온도 조절 모드가 내가 이 설정한 온도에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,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난방기 같은 경우에는 주의하셔야 될 게 와트수를 일단 보시고요. 와트수가 높다 그러면은 가정에 들어오는 그 와트수를 봐야 됩니다. 몇 와트가 들어오는지 알아야 되는데, 만약에 3kW 이상이다 이렇게 되면은 일반 콘센트 말고 이런 굵은 2.5 스퀘어 종 이상의 일단 두꺼운 멀티탭을 사용하셔야 돼요.
벽에 바로 꼽는 건 상관이
아, 그렇죠. 벽에 바로 꼽는 건 상관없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선이 1.3m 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좀 멀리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멀티탭을 사용해야 되는데, 일반 우리 하얀색 이렇게 많이 가정에서 쓰시는 거는 1.5 스퀘어입니다. 그 2kg도 뭐 이런 거 다 충분하게 가능하신데 3kg 정도 돼버리면은 열이 나요. 열이 나기 때문에 이 콘센트가 녹을 수 있습니다. 3kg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2.5 스퀘어에 두꺼운 전선이 있는 연장선이나 멀티탭을 사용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.
그거 조심해야 돼. <laughs> 나 세탁기랑 애기 세탁기 두 개를 그냥 일반에 꼽았는데 불날 뻔했어.
불납니다. 큰일 납니다. 예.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지.
연기 막 나고 하길래 씨, 큰일 났네.
그럼 119 불러야죠. 예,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딱 기억해 두시고요.
자, PCT 파워 팬히터를 한번 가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, 자, off입니다. 송풍. 송풍인데 안 되죠. 이유는 현재 온도보다 높게 설정이 돼야 이제 움직이는 겁니다. 송풍입니다. 송풍. 자, 이 빨간불 들어왔죠. 자, 1단, 2단. 자, 1단, 2단 송풍은 똑같습니다. 아까 전에 이야기했듯이 바람에 나오는 그 양은 똑같아요.
근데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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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한데?
바로 딱 예열이 필요 없이 바로 뜨거운 바람이 나오니까 이게 빨리 순환을 시켜서 훈남을 느끼게 하는 그런 팬히터죠.
제가 아까 일산화탄소 뭐 어쩌고 했는데 냄새를 맡아보겠어요.
네.
<laughs>
아무 냄새 안 날 겁니다. <laughs> 예.
아무 냄새 안 난다 진짜.
예. 자, 그러면 제가 이제 현재 온도보다 약간 높게 설정해 하겠습니다. 그래 놓고, 자, 이게 꺼지는지, 이게 준비성 보십시오, 이거. 아, 좀 허접하게 좀 했지만, 자, 뒤집어 씌우겠습니다. 온도야 읽어라. 온도가 이제 안에 이제 내부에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쪽 1, 씨,
녹았어. <laughs> 실험 실패.
실험 실패네.
<laughs>
굉장합니다, 이게. 좀 이따가 온도도 재볼 건데. 꺼졌죠.
꺼졌다.
꺼졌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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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치우겠습니다. PCT 팬 히터가 몇 도인지 궁금하죠? 얼마까지 올라가는지. 아까 전에 막 방금 막 비닐 막 빵꾸 난 거 봤죠? 굉장합니다, 이거. 뜨겁습니다, 이거. 어? 어씨. 아, 뜨거. 자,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했죠. 적외선 온도계. <laughs> 자, 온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방금 켰거든요. 뭐야, 이거. 잠깐.
뭐야?
계속 올라가죠. 방금 켰습니다. 굉장하죠.
뭐 되게 한도 끝도 없이 가네.
뭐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네.
이 앞에 공기를 찍을 순 없잖아.
철판떼기.
그거 없나? 수은 체온계를 들고 왔어야지.
어이구, 뜨겁네요.
뭐 일단 당연히 손 대면 안 되겠지?
아까 전에 녹는 거 봤잖아요. 네.
<laughs>
굉장합니다, 이거, 여러분. 자, 이 PCT 팬히터, 예? 저희 공구박사TV에서, 자, 예전부터 팔고 있었던 건데요. 자, 가방입니다. <laughs> PCT 팬히터 전용 가방.
야심차네요.
야심차죠. 예. Black and red.
아니 이게 뭐 핑크건 형광이건 필요 없이 이게 있으면 좋아.
예. 이 가방은 저희 이제 공구박사tv, 이제 공구박사에서 이 직접 제작한 가방이고요. 왜 가방이 필요하냐? 이 시즌 상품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많이 쌓여요. 먼지가 많이 쌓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관리하냐? 자, 에어 컴프레셔로 이렇게 이 PCT 팬을 한 번씩 청소해 주시면 굉장히 좋아요.
<laughs> 가정집에, 우리 집에 일단 없어요.
내 거짓말 할 줄 알고 내가 준비했지?
아니,
가정집에는 없어요. 자, 여러분들 세금을 냅니다. 예, 세금을 내시죠? 예, 가까운 공원이나, 예, 등산로 입구에 보시면 <laughs> 에어 컴프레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거는 당당한 우리의 세금이기 때문에 마음껏 쓰십시오. 예. 내가 거짓말 할 줄 알았어. <laughs> 저번에 들어갖고 계속 하더라고. <laughs> 예, 그거 쓰셔도 됩니다. 예. 가까운 공원을 찾아가십시오. 그래갖고 이거를 싹 분 다음에 가방에 탁 넣어갖고 탁 보관하시면 되겠죠? 자, 오늘 이렇게 그 PCT 파워 팬히터 EFH 2000과 3000 이렇게 뭐 설명을 한번 해봤는데요. 자, 끝까지 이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이거는 뭐 제가 이거 할 동안 뭐 딱 놓으세요. 저 커피 한 잔 먹고.
아휴, 오늘 촬영이 길어갖고 이거.
예, 커피 한 잔 드시고. 아, 이거 참, 이거 큰일 났네.
지금 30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30분짜리 잘라서
아, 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어떻게 해야 되나? 어?
<laughs> 2화나 가야 돼?
아니지. 그냥 잘라라. 막 잘라라.